네, 레이저윙 대 용발톱이고요. 확실히 이제 일 티어 대 이 티어 정도의 성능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같은 경우는 용발톱이 조금 나름 그렇게 막 절대 불리하다 이 정도 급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이길지 모르는 경기일 것 같네요.
용발톱 같은 경우는 번지에서도 굉장히 좀 특화되어 있는 악세 중 하나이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을 또 이제 변수로 노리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말하자마자 바로 번지맵이 뜨면서 살짝 용발톱이 기분 좋은 스타트로 시작하게 됐네요.
또 이제 제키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번 리그를 참여를 하시면서 용발톱 그리고 이제 각종 공방이라든지 이런 데를 통해서 용발톱만 사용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어느 선수보다 숙련도가 뛰어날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어, 이번에 대시씨를 가볍게 그 무시하면서 공격을 또 펼쳐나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자, 순식간에 체력이 잔비 선수가 좀 많이 빠지긴 했는데 과연 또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해줄지. 어, 여기서 좀 약간 위험했어요.
네, 이렇게 번지 쪽을 지금 상대방이 등지고 플레이하기 때문에 여기서 압박을 넣어주면서 계속해서 이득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용발톱 선수가 이제 기력이 다 빠진 상황이다 보니까 번지를 노리는 거는 조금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어, 상대방 움직임을 좀 어느 정도 파악을 하면서 씨씨씨씨 약공격을 통해서 거미 공격을 하면서 상대방 움직임을 좀 잘라주는 플레이를 해주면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반면에 레이저잉 선수 같은 경우는 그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 상대방 delay catch를 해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면 체력을 금세 차이를 좁히지 않, 좁힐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기력이 남아있다는 거 가정하에 내가 안 맞으면은 훨씬 더, 좀 더 지금부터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준 공격으로 오히려 기를 빨리 빼줌으로써 살짝 이득을 보고 있는 기본기.
자, 지금 잔비 선수는 이제 한 대 남은 상황이고 용발톱 선수 체력이 좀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레이저잉 선수 입장에서는 좀 약간 애가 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사실.
네, 그렇죠. 대시, 막 가드라면은 delay catch가 안 되는 대각 대시 X를 넣을 수 있겠지만 그거를 틈을 주지 않고 있어요. 일부러 점프 발차기를 계속해서 써줌으로써 까다롭게 해준 모습, 이렇게 제키양 선수가 일 경기 이어나가고 있네요.
시간이 지나게 되면 바닥이 열리게 되면서 다음 맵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그런 특이한 맵인데요. 자, 용발톱 선수는 이번에 번지 구역이 좀 없다 보니까 어, 레이저잉 그러한 이점을 좀 가져가가지고 어떤 또 플레이를 보여드릴지, 아, 보여줄지 또 기대가 되네요.
네, 맵이 넓고 번지가 없다는 것 가정하에 레이저잉이 천천히 좀 들어가주는 모습 보이고 있거든요. 이렇게 천천히 하면은 결국 용발톱은 견제를 하다가 기력을 소모할 수밖에 없어요. 저런 식으로 그걸 좀 더 기다리며 주면서 지금 천천히 약간 본인 운영 들어가고 있죠.
음, 사실 요- 그거를 또 이제 파악을 해가지고 용발톱 선수가 또 필살기적인 부분을 좀 침착하게 사용, 기력 소모를 좀 침착하게 한다라면 뭐 또 역전의 가능성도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어, 하지만 지금 체력적으로는 용발톱 선수가 좀 많이 우위에 있으면서 또 레이저윙 선수가 약간 조급해 보이는 모습이 약간 보이기는 합니다.
어, 그래도 필살기 같은 경우 침착하게 안 들어가주는 모습, 그래도 아직 집중력 끊기지 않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delay catch 잘 해줬고요.
여기서 이제 백오십 초 남은 가량에서 이제 기 관리를 좀 해주거나 피 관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남은 기력이 한 번밖에 없거든요. 이거를 좀 가정하에 본다면은 점점 예, 레이저잉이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체력적으로도 사실상 뭐 한 대, 두 대 차이 정도이다 보니까 이제 한 대 차이다 보니까 뭐 사실상 용발톱 선수가 이제는 좀 더 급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네, 그렇죠. 이게 기동성을 이용한 운영입니다. 이 운영을 들어가 줌으로써 지금 초반에 이득을 봤던 용발톱의 피가 어느새 역전이 되고 기력은 한 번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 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용발톱이 이대로 가면은 에, 질 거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들어가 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근데 이제 적당하게 이제 가드도 어느 정도 해주면서 상대방 움직임 좀 봐, 봐줘야 되는데 어 지금 기- 기력이 이제 없는 상황, 그리고 이제 한 약 두 대 정도 남은 상황이다 보니까 아 여기서 씨씨씨 삼 타까지 맞춰준 마지막 반격기까지.
아, 오히려 좋아. 힘싸움 해가지고 오히려 지금 피를 서로 깎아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력이 많이 남았던 레이저잉도 오히려 본인 힘싸움에 체력을 많이 잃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에 막판에 용발톱이 역전하면서 세 번째 경기 제키양 선수 올라가게 됐네요.